무릎 벌려서 팔꿈치로 밀어내는 힘 주고 등판 위에 컵이 올라갈 수 있을 정도까지 엉덩이 들었다가 내릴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의 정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앉을게요. 자, 간만에 sit-up. 자, 기본 sit-up 오십 개 가능하려나? 오십 개 해볼까요? 도전. 준비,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up, 둘, up, 둘, up, 셋, up, 넷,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up, 셋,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쉬고. 괜찮아? 할만해요? 스무 개 남았어요. 준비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up.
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어, 후, 누울게요. 자, 팔다리 쭉쭉쭉 길어져서 복근 풀어주고 한 번 더 쭉쭉쭉 길어지고 후. 자, 양무릎 tabletop 올려볼게요. 자, 손바닥으로 상체 들어서, 자, 밀어내는 힘과 고개 들어서, 저 얘는 버티는 힘, 안 가려고 버티는 힘, 얘는 밀어내는 힘, 최대한 밀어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상체 up해서 밀고 버티고 밀고 버티고 밀고 버티고 밀고 버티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한 번 더 tabletop 하고 손깍지 해서 무릎 준비. 상체 up 밀고 버티고 밀고 버티고 밀고 버티고 밀고 버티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최대한 열, 차 쉬고. 자, 엎드려 볼게요. 자, 엎드려서 복근 풀어주고 갈게요. 자, 양손 가슴 옆에 짚고 상체 up. 턱, 턱을 최대한 천장 방향으로 후 내쉬면서 내려오고 한 번 더 up. 후.
자, 오른다리 오른발 잡아서 오른다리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만 접을게요. 뒤로. 오른발만 접어서 팔 뒤로 잡고 최대한 엉덩이 쪽으로 발 뒤꿈치 눌러서 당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반대 왼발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을 수 있도록 최대한 당겨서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자, 이제 팔 운동 갈 건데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네발기기 자세 유지하고, 자, 이 상태에서 오리 엉덩이 해주세요. 오리 엉덩이, 오리 엉덩이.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몸에 붙여서 접어서 가슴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릴게요. 자, 그 다음에 고관절 피면서 엉덩이 내려가요. 자, 팔로 버텨야 돼. 그러니까 팔로 버텨. 어, 그렇지, 그렇지. 버티면서, 버티면서 밀게요. 오. 자, 좀 힘들어요. 다시 도전. 접은 상태에서 다리, 무릎으로 바닥 밀어주면서 엉덩이 내려가고, 자, 그 다음에 상체 올라올게요. 상체 올라와서 엉덩이 뒤꿈치에 대고, 후. 자, 요게 하나예요. 다시 tabletop. 자, 그 상태에서 오리 엉덩이, 팔꿈치 접어서 가슴 내려가고 밀면서 앞으로 쭉 상체 들어서 다시 엉덩이 뒤꿈치 둘, 이마 대고 잠깐 쉬고 한 번 더 tabletop, 오리 엉덩이, 팔꿈치 접어서 가슴 내려가고 고관절 피면서 배 닫고 상체 들어 올리면서 엉덩이 세우고 엉덩이 다시 뒤꿈치 셋, 다시 tabletop, 오리 엉덩이, 다시 팔꿈치 접으면서 가슴 내려가고 엉덩이 밀면서 상체 들고 엉덩이 세우고 엉덩이 다시 뒤꿈치 후, 넷.
다시 tabletop. 오리 엉덩이. 다시 팔꿈치 접으면서 가슴 내려가요. 다시 밀면서 바닥 상체 올라오고 엉덩이 세우고 다시 뒤꿈치. 다섯. 다시 tabletop. 자, 오리 엉덩이. 자, 팔꿈치 접으면서 가슴 내려가고 고관절 열면서 바닥 상체 올라오고 엉덩이 들어서 뒤꿈치. 여섯. 다시 tabletop. 오리 엉덩이. 팔꿈치 접으면서 가슴 내려가요. 엉덩이 밀어주면서 앞으로 상체 들어서 엉덩이 세우고 뒤꿈치. 일곱. 다시 tabletop. 오리 엉덩이. 팔꿈치 접으면서 가슴 내려가고 밀어주면서 앞으로 상체 들어서 엉덩이 세우고 뒤꿈치. 여덟. 다시 tabletop. 오리 엉덩이. 팔꿈치 접어서 가슴 내려가고 엉덩이 밀어주고 상체 들어서 엉덩이 들고 뒤꿈치. 아홉. 마지막. 다시 오리 엉덩이. 그대로 팔꿈치 접어서 가슴 내려가고 고관절 피면서 앞으로 쭉 상체 들어서 엉덩이 세우고 뒤꿈치. 열. 자, 손가락으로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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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만 바닥에 닿아볼게요.
다시 쭉 배까지 내려가고, 자, 양손 위로 뻗어주고, 자, 양손 바닥에 붙인 채로 왼다리 들어서 뒤로 넘겨볼게요. 손바닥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고 양손 손바닥 바닥에 붙이고 최대한 뒤로 뒤로. 다시 제자리. 자, 이번에 오른다리 들어서 뒤로 넘겨서 쭉쭉쭉. 넘어간 다리 접어도 괜찮아요. 무릎. 손은 떨어지지 않아요. 다시 제자리. 자, 이번에는 양팔 옆으로 나란히 해주고, 자, 왼손 팔꿈치 접어가지고 댈게요. 바닥 짚고 팔꿈치 세울게요. 그래서 밀면서 뒤로 넘기고 다리 잡아서 쭉 스트레칭. 다시 내리고, 다시 왼팔 뻗어주고 오른팔 바닥 지지하고 밀면서 상체, 아, 몸통 옆으로 세워주고 다리 발목 잡고 쭉 스트레칭. 다시 제자리. 자, 오른손 다시 가슴 밑에 넣을게요. 오른팔 가슴 밑에 넣고, 자, 발등 그대로 유지하고 상체 넘어가요. 발등 바닥에 그대로 양 발등 붙이고 상체만 넘어가요. 다시 돌아오고 반대. 자, 양 발등 바닥에 붙이고 오른손 열어서 트위스트. 발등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고, 자, 쭉 일어나서 아기 자세 한번 천천히 roll up. 수고하셨습니다.